아이들 한 명 한 명이 행복해지는 세종시 교육청의 희망의 동행. 나와 다름을 이해하고 함께 성장해 나가는 우리 아이들입니다. 모두가 행복한 세종의 특수교육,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시죠. 그럼 세종누리학교를 자세히 살펴볼까요? 세종누리학교는 전국 백칠십여 개의 특수학교 중 제일 호로 비에프 인증을 받았는데요. 지난해 칠월에 개정된 장애인, 노인, 임산부 등의 편의증진 보장에 관한 법률에 따라 장애물 없는 생활환경을 마련한 겁니다. 비에프 인증에 따라 교실 바닥에 냉난방 시설 구비, 교실과 교실 사이에는 화장실을 배치, 교실 복도에 휠체어 보관소 설치, 층간 이동이 가능하도록 경사로를 설치하는 등 특수교육이 원활히 이루어지도록 했습니다. 장애가 있더라도 편안하게 공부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된 것은 물론 다양한 교육시설에서 특수교사로부터 폭넓은 교육을 받을 수 있다는 점이 세종누리학교의 또 하나의 자랑입니다. 그럼 세종누리학교엔 어떤 교육이 펼쳐질까요? 세종누리학교는 연령, 장애에 따라 개인별 맞춤형 특수교육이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일반 학생과 똑같은 교육을 받을 수 있는데요. 이 밖에도 학생들에겐 보다 활기찬 배움을 위해 교실 밖 수업이 중요할 텐데요. 그래서 마련된 현장 체험 학습, 지역사회 시설과 체험 장소를 활용하여 더 큰 즐거움을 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세종특수교육지원센터를 살펴볼까요? 이곳은 모두가 행복한 교육을 만들어가는 세종시 교육청의 산하기관인데요. 특수교육 대상인 학생들과 가족이 교육을 받는 데 어려움이 없도록 다양한 특수교육 지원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곳입니다. 일상생활과 학교생활을 원활히 할 수 있도록 휠체어, 자세유지 보조기, 의사소통 보조기 등 장애 특성에 적합한 다양한 보조공학기를 대여해주고 있습니다. 세종시 특수교육은 장애 학생과 일반 학생의 구분 없이 어우러져 함께할 수 있는 폭넓은 배움이 이루어지는 학교를 꿈꿉니다. 우리 모두가 행복한 교육, 틀림이 아닌 다름을 인정하는 교육. 세종특별자치시는 새로운 교육도시 행복한 아이들의 세상입니다.